안녕하세요. 서병진입니다. 아침 출근길 오 분의 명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살아가면서 제가 느끼는 거, 신변 잡기적인 거 그냥 썰을 풀겠습니다. 나이가 이제 점점 반 백 살 돼가니까 뭐 이것저것 많이 느끼는 것도 많은데, 그 요즘에 제가 느끼는 거는 Simplicity is best. 단순화가 최선이다. 뭐 애플의 아이폰 같은 경우 스티브 잡스가 가장 추구했던 디자인이 단순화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은 단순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이 복잡하고 난해하면 서로 힘들고 사고 나기가 가장 쉽거든요. 가장 단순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렇게 되면 거의 사고는 날 일이 없습니다. 일예로 이제 어제 있었던 일인데, 무슨 마케팅팀에서 뭐 오디엠 생산한다고 해서 이제 원부자재, 부자재 가격을 좀 알려달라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누구는 장황하게 뭐 장문에 뭐 에이포지 한 장 정도 되는 글을 썼어요. 근데 그 사람이 요구하는 거는 핵심은 엠오큐가 얼마냐, 뭐 부자재 가격은 대략적으로 얼마냐, 그래야지 업체도 예산을 짜니까 그렇게 물었는데 뭐 장황하게 장문의 글을 썼더라고요. 근데 그 글을 쭉 읽어보면 결론은 엠오큐는 삼천 개, 그리고 부자재는 뭐 가격이 재질에 따라서 뭐 품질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다. <laughs> 이게 답이에요. 결론이. 결국 에이포지 한 장 장문의 글이 마지막 결론을 요약하라고 하면 부자재 가격은 알 수가 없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엠오큐는 삼천 개, 삼천, 삼천 개. 엠오큐는 뭐 최소 수량이죠. 그리고 그 외에 뭐 이런 컨셉으로 나가면 뭐 좋겠다, 뭐 이런, 이런 정도예요. 근데 그렇게 장황하게 쓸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그 글을 읽기 전에 이제 답을 일 분 후에 제가 메일을 썼는데, 저는 간단하게 썼어요. 한 네 줄 썼나?
대략적인 어바웃 가격, 그러면 기존에 이제 들어온 가격이 있으니까 단상자는 뭐 한 이백칠십, 팔십 원, 칠, 팔십 원, 뭐 용기는 뭐 한 이백오십 원, 라벨은 백이십 원인가, 또 라벨 부착하는데 오십 원, 뭐 펌핑, 뭐 샴푸 같은 경우는 이제 펌핑이 필요하니까 그거 같은 경우는 백오십 원인가. 그 통상 이제 뭐 한 삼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적인 가격이에요. 물론 이제 이게 재질이나 뭐 디자인, 뭐 단상자, 뭐 이런 재질에 따라서 단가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 근데 거기서 얼추 뭐 많이 차이 나봐야 백 원 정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그 질문하는 자, 질문하는 사람이 원하는 답은 이런 거죠. 엠오큐는 한 오천 개 했었다. 나머지는 협의를 해야 된다. 뭐 이 정도 선이면은 그 사람이 원하는 답은 다 준 거죠. 대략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뭐 고가로 하기 위해서는 재질 좋은 거 쓰면 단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통상 이 정도 수준이면 뭐 한 보통 수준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단순하게 답을 주면 상대방은 알기가 편하잖아요. 아, 대략적으로 이 정도구나. 근데 더 좋게 하려면 좀 더 비싸지겠구나. 또 수량이 많아지면 또 그만큼 단가는 떨어지겠구나. 그 어느 정도 이 선을 알아야지 뭐 예산을 짜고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질문을 했을 때 명확하게 답을 줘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냥 너무 둥그레 잡는 얘기만 하니까 제가 좀 일하면서 제일 답답했던 부분은 좀 그런 거거든요. 그 어떻게 보면 정치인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뭐 어떤 얘기를, 어떤 질문을 하면 그럴 수도 있다. 그죠? 그럴 수도 있다. 도자가 중요하죠. 그렇게 될 수 있다. 아니면 안 될 수도 있다. 이거를 종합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뭉뚱그려서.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뭐 따지면 내가 언제 그렇게 된다고 얘기했냐. 그럴 수도 있다라고 했다. 거기에는 안 된다는 말도 포함된다. 뭐 그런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요즘에는 대부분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 핵심 요점은 벗어나고 그냥 대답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조금 이제 답답하죠. 누가 예를 들어 지금 쌀 가격이 뭐 쌀 십 킬로그램에 얼마예요? 물어보면 아우, 가격이 천차만별이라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렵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당연히 <laughs> 친환경으로 하면 더 비싸고, 그냥 보통 쌀은 더 싸고, 뭐 정부면 더 싸고 뭐 그렇겠죠. 근데 그 사람이 물어보는 거는 그냥 보통적인 거, 보통적인 걸 물어보니까, 아, 요즘에 십 킬로그램 쌀은 대략 한 마트에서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단, 뭐 친환경이나 뭐 제품 품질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이렇게 답을 주는 게 최선이죠. 그래야지 물어보는 사람도, 아, 마트에서 사면 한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하겠구나. 뭐 비싼 거는 몇십만 원, 뭐 몇백만 원짜리는 없겠지만 뭐 이렇게 하겠구나. 이런 걸 아는데, 일반적인 걸 물어봐도 전부 다 그렇게 대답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뭔가 단순화, 꿰뚫는다, 뭐 이런 거를 모르는 사람들 통상하는 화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은 뭐를 질문을 하고 하면 그 질문에 명확하게, 초등학생한테 물어보면 안다 모른다 뭐 명확하게 대답하잖아요. 근데 점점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뭐 이상하게 그냥 아리, 아리까리하게 대답하는 그 습관이 돼가지고, 그거는 일할 때 보면 참 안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진짜 묻고 싶은 핵심은 이건데 내일 그게 가능해요 안 해요 하면 여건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가능합니다. 단 어떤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 사람이 원하는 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화법은 그런 화법을 쓰는 게 좋고, 거기에 이제 조건을 달아주는 게 좋죠. 단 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변동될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어떤 천재지변이나 뭐 급변하는 세상에 변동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여지는 꼭 달아주는 게 좋죠. 자세히 보면 이제 보험 약관이나 이런 거 보면 그래서 대기업들이 그런 걸 많이 활용을 하는데, 보험 약관 보면 고객이나 소비자한테 가장 불리한 얘기는 글씨 조그맣게 해가지고 뭐 단 뭐 천재지변 있을 때는 뭐 보상할 수 없습니다 뭐 이런, 이런 거 넣잖아요. <laughs> 우리 한, 우리는 이제 큰 글씨를 보는 게 아니라 조그만한 글씨, 단, 뭐 예외 조항 이런 거는 꼭 봐야 된다는 거. 그게 살아가면서 가장 단순화하는 핵심인 것 같아요. 이 단순화를 제가 이제 요즘에 느끼는 거는 뭐냐면, 제가 깨봉수학이라고 그 조봉환 박사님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그거를 보면 아, 수포자가 결코 생길 수가 없겠구나. 수학이 이렇게 쉬운 학문이었구나. 그거를 절실하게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 꿰뚫는다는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결국 이제 뭐 꿰뚫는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뭐 꿰어야 보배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사칙연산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빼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죠. 이거만 정확하게 배우면 이게 고등학교, 대학교 수학까지 다 연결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원리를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빼기를 잘하면 미분은 그냥 거저먹기다. 초등학생이 뭐 대입, 수학, 수능 그 문제를 다 풀어요. 오히려 서울대생보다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원리까지 설명하면서 그렇게 풀어요. 근데 그거 보면서 와, 진짜 이게 꿰뚫는다는 게 아, 이런 힘이 있구나. 제가 이거 절실히 느끼거든요. 여기서도 꿰뚫는다는 거는 결국 단순하죠, 단순화. 결국 수학은 언어다, 약속이다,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원주율이 뭐 삼 점 일사, 뭐 이오, 뭐 이오, 뭐 이렇게 쭉쭉쭉 나가잖아요, 무한소수로. 근데 그거를 다 표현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약속을 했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아, 이거는 파이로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름이 일, 지름이 일 센티미터인 그 원의 둘레의 길이를 재보니까 삼 점 일사, 뭐 일오구이 뭐 이렇게 쭉 나가는데, 그거를 그냥 우리 쓰기 힘드니까 파이로 약속하자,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단순화, 결국 수학도 이제 단순화, 그 전 세계에 공통된 언어니까 그 원리를 알면 그 다음부터 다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떤 문제가 나오면 공식을 외워서 공식을 대입해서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 기계적으로 푸는데 결국 문제를 좀만 꼬아서 내면 이게 어떤 공식을 이용해야 되나 막 이제 헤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그냥 단순 기계가 인공지능 시대에 뭐 그렇게 풀 필요가 있냐. 사람은 머리를 쓰는 게 문제지. 뭐 칠만 구천이백오십칠 곱하기 삼천육백이십오만 육천팔백이십오 이런 거를 계산하라는 그런 문제 내는 자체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거는 계산기로 하면 되는 거고, 우리는 머리를 써서 어떻게 빨리 완벽하게 푸냐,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나 뭐 이런 거, 그래서 하나를 딱 알아서 이제 원리를 꿰뚫는. 그래서 이 조봉환 박사님이 이제 외국, 미국의 무슨 뭐 유명한 대학을 나오셨는데, 원래는 뭐 수학 전문가는 아니고 그 컴퓨터 공학 쪽인가 이거였는데, 그때 이제 세계 최초 로봇 경연, 아, 로봇 축구 그 경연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조봉환 박사님 팀이 우승을 했답니다. 근데 조봉환 박사님은 그때 이제 뭐를 생각을 했냐면, 단순한 원리, 하얀 거는 축구 골대, 그리고 축구공은 빨간색이었대요. 빨간색은 축구공. 그래서 상대팀 골대에 넣으면 이긴다. 이 단순한 걸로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짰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가벼우니까 프로그램 빨리, 빨리 돌아갈 거 아니에요. 어차피 거기 규칙이 있을 거니까. 뭐 컴퓨터, 슈퍼컴퓨터 쓸 수는 없게 어떤 규정을 해놨겠죠. 그러니까 연산하는데 컴퓨터 연산 속도도 빨라지고 단순화시켰으니까. 그래서 빨간 게 공이고 골대는 하얀색, 이쪽에 딱 넣으면 이긴다. 이렇게 단순화 프로그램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다른 팀은 그거 뭐 하얀색 라인이 있는데 여기 넘어가면 아웃이고 뭐 엄청 어렵게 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프로그램 구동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그때 이제 단순화를 알아가지고 이제 어떤 문제 푸는데, 아, 이거 수학에 이걸 적용하면 어떨까 해서 쭉 이제 그 깨봉 수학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 아, 이런 게 세상 사는 원리겠구나, 요즘에 새삼스럽게 좀 느끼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도 인생을 살면서 단순화하는 거, 그게 세상 사는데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결국 사 대 성인, 성인군자들도 보면 예수님 모든 문제를 그냥 사랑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고 단순화시킨 거죠. 원수를 사랑해라. 그러니까 예수님 하면 사랑 딱 하나 떠오르죠. 뭐 부활도 떠올랄라. 그리고 뭐 공자, 공자님은 인, 인도 결국은 사랑이에요. 석가모니 뭐 자비, 뭐 그냥 단순화시킨 거죠. 그냥 다 사랑으로 모든 걸 해결하자, 뭐 이런 개념이죠. 소크라테스는 뭐 너 자신을 알라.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단순화시켜서 성인군자가 된 거죠. 오늘은 단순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단순화시킨다는 게, 그러니까 어떤 그 빅픽처 큰 그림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어떤 모든 현상을 단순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그 그런 길을 모르죠. 모르니까 이제 복잡하게 얘기하게 되고, 뭐 좀만 꼬면 이제 막 헷갈리고. 단순화한다는 게 좀 중요하다. 예전에 이제 제가 만화를 봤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비행기가 어떤 동굴 같은 데를 이제 이렇게 쫙 지나가요. 근데 동굴 모양이 이제 막 각양각색이고 중간에 막 이상한 장애물도 있고 막. 근데 그거를 비행기가 지나가면서 운전하면서 이게 조종하면서 이게 간다는 자체가 엄청나게 어렵겠죠. 근데 거기서 이제 한 저기가 조종사가 아이디어를 낸 게, 그거를 전부 다 이제 그 수직으로 잘라가지고 쫙 뭉쳐서 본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한 곳에 뭐 좌측 몇 도, 우측 몇 도, 상하 몇 도 해가지고 딱 보니까 한 곳으로만 가면 절대 장애물이 걸리지 않는다. 딱 그거를 찾아내서 그 고도에 딱 맞춰서 그냥 쭉 일직선으로 날라서서 뭐 거기 통과했다 뭐 이런 그 만화를 본 것 같은데, 그때 느꼈던 게, 아, 저런 단순화시키는 방법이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그 단순화를 적용해서 많이 뭐 기계나 일상생활이 많이 편해지는 뭐 그런 게 참 많죠. 그래서 그런 단순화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어느 정도 꿰뚫고 있어야지 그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단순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는데 또 내일은 또 눈이 온답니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자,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